어, 맞지. 마이크로 뭐 하려고?
야, 씨발.
왜, 왜? 왜, 왜, 뭔데, 뭔데?
이만 개.
누가? 누가? 누가?
진짜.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오.
어, 생각 감사해요.
야.
건수민, 아, 감사합니다.
이거, 나.
핫세님 팬분이시죠? 감사해요. 아, 오늘 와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드려요.
아, 예린이 전화를 안 받네?
그러니까 아까 물어보긴 했는데 방송 중 아니야?
여기 놔둘 게 아니고 이쪽에 놔둬서 나는 이쪽으로 보이긴 했는데.
그래. 거기다 놔둬서, 어. 아니, 얘는 진짜 지수는 이거를, 야방을 잘, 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오늘 가희가 꾸며줬어요.
어.
여기 꾸며줬어. 나, 나 니 케이크,
가까이 오면은 너무 허해.
뭐.
니 케이크 현관에다 두고 왔어. <laughs> 신발 신다 까먹었어.
안녕. 딱 일 년 동안 즐거웠다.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아, 정말, 아, 진짜, 내가 딱 말할게. 그냥 너랑 사이, 사이 좋은 척 하려고 진짜, 어, 내가 진짜 성질 참은 거 진짜 작같네요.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아, 나 진짜 케이크 안 갖고 왔어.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이거 갖고 왔어.
깜빡이들 철수해. 야, 나가라. 나가!
아, 갑자기. 아, 이거만 갖고 왔어.
아, 그동안 진짜 가식적으로 진짜 얘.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케이크 잘 먹을게.
어. 아유, 홍호 오빠 하나뿐인 지조개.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해요. 삼일사육. 아, 홍오빠 천사지수개 감사해요.
그 오늘 미지수 언니 너무 이쁘다.
오늘.
응.
<laughs>
메이크업을.
그치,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어. 근데 장례식, 아, 나 아까 나 네가 준 거 다 조립했어.
아, 진짜? 그거 왔어? 의자?
어어어.
제가 지수한테 생일 선물로 의자 사줬거든요.
나 그래서 인증샷 찍어왔어. 나 그리고 땀 흘리고 엄청났어.
오늘 저기 뭐야 미지수 누나 오늘 생일인데 시청자 수 우리 확 끌어주자. 야, 어그로 한번 끌자. 씨발 사랑한다.
아, 아, 진짜, 야, 와,
아니, 내 생일인데 이틀 우결 찍는 거야?
그러니까 이상하네.
근데, 어, 왜 사람들이 담배 땡기는지 알겠다. 어, 얘 말하는 거 들으니까, 어, 그냥, 어, 나 같으면.
설레야?
아, 꺼져요. 꺼지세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저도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 미지수 누나 생일입니다. 축하하는 자리니까 다들 많이 많이 함께 해주세요. 아, 오버하지 말라고? 아, 맞다. 우리 시청자들도 오랜만에. 지금 이 시점이면 우리 시청자들이 분명히 걱정하고 있을 거야. 자, 한마디씩 하세요. 미리. 술 취하기 전에. 쿠나, 오늘 이것만 하지 마. 음, 꼰대. 어, 꼰대 안 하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어, 내려오라고요? 어. 저 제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또 제가 또 양입니다. 양. 카테고리가 학습방송이라고? 아이씨, 이 누나가 미쳤나 이게. 학습방송이 뭐야, 이씨. 어우, 지식. 어우, 토 나와. 카테고리가 지식방송이라니. 아, 토 나와. 아, 누나.
고마워요.
누나 왜 카테고리가 어, 음.
<laughs> 지식인데?
아유, 그 지식이 뭐 이게 무슨 지식이에요. 술자리 지식도 아니고.
아이, 알아가는 거지, 알아가는.
아, 아이, 그래도 음, 카테고리는.
알아가는 자리. 아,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아이, 무슨 말이에요. 왜 이렇게 나한테 조심스럽게 부탁을 해요?
<laughs> 아니, 근데 한 네 번 봤죠, 우리?
생일 축하해요.
아, 고마워요. <laughs> 아이, 고마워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왜? 왜요? 아이, 고마워요.
머리를 박았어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와요.
아유, 아이, 고마워요. 아이고, 고마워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씨야?
아니.
어? 뭐 하시?
아, 괴롭히지 마요. 괴롭히지 마.
아니, 진심.
생일인데. <laughs> 생일인데 괴롭히지 마요.
아, 그래. 어.
<laughs>
어, 카테고리가 종교래. 아이.
아, 저기, 아니, 왜 종교를.
누나가 바꿔. 누나 핸드폰이니까. 저거를.
종교.
야, 이 누나 카테고리를 종교로 해놨어.
어,
와, 진짜로. 아, 올해도 종교로 상 먹으려고?
와, 카테고리 와.
야, 나 혜민 스님 라이벌이에요.
종교 와.
이, 그러면 안 되지.
나 이제 학습은 밀려난 거 같고, 종교.
토크캠방, 토크캠방 해야지, 토크캠방.
와. 어, 들이 안 돼.
누나 마이크 해주면 안 돼요?
마이크.
어, 나 마이크 있어.
이거 마이크 안 들어가는데?
아야, 그거 말고요. 저희 노래방 마이크요.
뭐?
아, 노래.
아이고, 우리 유튜버님 또 백칠십육 개 하나뿐인 지수개 나이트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요. 노래 부르려고요?
아니요, 아니요. 마이크가 있어야지.
아, 작작 좀 불러, 노래, 진짜. 너 어제 그냥 내가 합방 있잖아. 어, 쿤이 지금 노래 막, 아, 막 이러면서 노래 부르지 않아? 내가.
너 내 어제 합방 왜 봤어?
저기 마이크 세팅
안 봤어. 그냥 추측했는데 사람들이 맞대. 그러고 놀고 있대 지금. 선글라스 끼고 막 이러면서 막.
어. 잠깐.
나 어제 선글라스 안 꼈는데.
지금, 지금, 일단, 아, 일단 안, 앉으시죠.
아, 그래? 아무튼 노래 불렀대.
마세.
마이크 세팅부터 먼저.
와! 뭐야? 조아님 만두 개?
오!
어?
우와.
조아님 만두 개!
와.
와, 쇼.
좋아.
와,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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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와, 씨부레.
어, 좋아 오빠 감사합니다.
쇼군님 백한 개 팬클럽 가입에
볼륨, 볼륨.
효군님 감사해요.
아깝소이님 천사백칠십육 개 팬클럽 가입? 우와!
어, 감사합니다.
아.
좋아 오빠. 헐.
감사합니다. 와.
와. 아니, 내가 그래서 성명 틀려 하는데 나 진짜, 어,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아, 오늘 같은 날 라이브로 해줄게.
아, 꺼져.
니가 뭔데 꺼지라 그래. 지수나 생일인데.
꺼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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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꺼져야 돼.
네.
와, 역시 쿤팬분들.
와, 우리 홍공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아프리카 최고 팬덤 아닙니까?
와.
아, 감사합니다.
쿤팬. 아, 진짜, 어? 아, 홍 오빠 한 개 또 더드림님 또 한 개 또 롯데님 또 한 개, 어이, 홍 오빠 최고 최고다, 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쿤보도, 어휴, 쿤팬 보소, 아, 쿤팬 보소, 와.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쿤기형 오지고요, 와. 쿤팬, 와, 대박.
아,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와. 야, 역시 쿤팬 진짜, 와. 아.
와.
와, 진짜 최군방 팬분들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와, 쿤팬분들. 어, 맞지.
마이크로 뭐 하려고?
아니, 왜, 왜?
야, 씨발.
왜, 왜, 뭔데, 뭔데?
이만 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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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홍몽이 형 이만 개.
아, 호...
와.
아!
와.
와!
나 여기서 절해야 되는 거야?
아!
힘 올라갈까?
우와.
아, 좋아 오빠, 홍 오빠 감사합니다.
우와.
와! 아.
우리 마, 오늘 마음껏 시켜도 되겠다.
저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떡두꺼비 꺼지고요. 아, 예. 지수 인사하게 떡두꺼비 꺼지고요. 진짜, 진짜, 와, 홍 오빠랑 조아님 진짜.
짱! 좋아 오빠, 홍 오빠 짱!
와, 대박이네, 진짜.
내가 그러면 섹시한 춤을
클래스 뭐야. 아, 친구 그만해라, 그냥.
오, 천사칠십육 개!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천사 지수.
누가?
어, 홍.
아, 씨, 역대급이다.
님께서.
야, 내가 본 중에 역대급이다, 진짜.
어, 감사합니다.
어.
좋아 오빠 감사해요.
와.
와, 홍, 홍 오빠 역시 회장 클래스, 와.
짱! 우리 좋아 오빠 짱! 가이팬님들 감사합니다.
야, 짜파게티 먹어도 돼요?
아, 먹어도 돼요.
아니, 배고픈데 밥 먹어도 돼요?
많이 드세요. 네, 밥 다 드셔도 돼요.
<laughs> 배고파.
아, 그럼 저 이런 말씀하기 그렇지만 발렌타인 삼십 년 먹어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안 돼, 너무 씨.
아이, 아, 어, 또 유령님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쿠나 형한테 카톡 왔다.
아이씨, 내 핸드폰 보지 마.
아, 뻥이야, 와. 뻥인데 또 카톡 온 줄 알고, 와. 안 왔어, 카톡.
아, 우리 또 아깝성님 감사드리고 홍몽이 형님 또 감사드립니다.
아, 아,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띠불님 또 감사합니다.
아, 띠블님 감사합니다.
아, 띠불 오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보자.
고맙습니다.
잠깐만.
카톡 안 왔어요, 걔한테?
안 왔어. 안 왔다고. 와, 진짜 한번 던져봤는데 그냥, 어.
예민한 피부에 아,
야, 그냥 안 사하고 나가라고 한마디 해줘, 진짜로.
보자기.
보자기.
어. 와, 누가 무슨.
이걸 따로 산 거예요, 보자기를? 커피.
참기름.
아, 지금 무슨.
음, 어, 이것은
참기름이니.
네. 어.
어, 또 러쉬에서 나온 거고,
아,
오, 향 좋아.
안 사요.
오.
바디 그거와 예,
<laughs> 안 사요.
네.
그, 이것은 이제 같이 하는 이제 바디 용품입니다.
네. 아, 잘 쓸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
요, 요, 요것도 같이 쓰시는 거예요. 예, 예.
이제.
오. 오, 냄새가 진짜.
꺼져!
오, 진짜.
그리고 이거는 제 마음이 담긴 예, 사용 설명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쿵이가 진짜, 와.
아니, 이거 머리에 써도 이쁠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어, 야, 진짜 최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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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최군 뭐야.
이거는 이거 사니까 준 거 떨이. 어,
어, 쿵아, 누나가 또 떨이 좋아하잖아.
오,
아, 진짜.
음, 어, 이거 사니까 저기 행사라 그래서 하나 주더라고. 음.
아니, 뭐, 등산 갈 때 여러분, 뭐, 보온병 맨키로 이런 거를 진짜, 어.
본품 같은데?
아, 근데 예쁘다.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사니까 준 거야, 그냥.
아, 진짜?
음, 음, 떠, 그, 뭐야, 이, 그, 아니, 사은품으로 주더라고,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연예인이라고.
오, 야, 오, 고마워.
본품인데?
오.
본품이네.
음.
샴푸네. 누나 머리에서 냄새 많이 났어?
젖같아서 하나 샀어.
아, 어, 푸나 고마워.
츤데레네. 산 거네.
어, 와, 진짜 고마워.
아, 잘 쓸게요, 진짜.
아우, 어우, 진짜. 어우.
한 삼십 분 걸려서 산 거야.
아, 진짜?
아, 진짜요?
음, 거기
와.
참기름 아닌가?
갔다가, 아, 우리 연빛이 있는 줄 알았으면 너 것도 사올걸.
참기름.
아, 아니야.
너 다음 때에는 내가 사올게.
어.
어, 진짜 고마워. 아, 그럼 가희는 이거라도 써.
음.
아, 그럴까요?
어, 어.
어,
약간, 어, 어,
이게 약간,
괜찮은데?
어, 얼굴 이뻐서 감기 조심하세요. 그, 그 여자애 같지, 그치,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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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도 딱.
어, 진짜로. 감기 조심하세요. 역시 이쁘니까 잘 살려. 뭘 하고. 음. 그러게. 아니, 근데 이거밖에 없어?
어,
또 다른 역캠 없어?
응.
남캠도 없어?
남캠은 풍님.
역시.
그동안 즐거웠다.
어,
진짜 내가 보성이가 우리 집 집들이에 역캠 안 온다 해서 안 가 했던 기분이 이런 거구나.
오케이.
어, 맞았어.
아니, 근데 없어.
아, 네네네. 아, 진짜 가평 특산물 같네요.
없어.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예.
어.
남자는 왜 나밖에 없어? 아, 여기저기 많잖아.
청일점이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응.
에, 에,
좀 많지 않았어?
어?
아니, 근데 있잖아.
음.
에,
지수가 좀 말하기가 좀 불편하대.
어, 어.
그러니까 내 생일에 와달라 하는 그 친분이 어, 좀 부를 수 있는 친분인지.
이게 저 그래서 어제 되게 미안했어요. 얘기하는데 가희한테도 진짜 미안하고.
어, 왜 미안해요.
그러니까 나한테도 되게 조심스럽더라고.
에.
어, 되게 미안했어. 이게
아니, 내 생일 때 와줬으면 나도 가는 거야. 그건 원래 품앗이야.
아직 안 갔는데?
너 생일 때 안 갔잖아.
네, 어떻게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예, 예.
아니야. 나는 난 너, 나, 나는 적으라고, 나는.
네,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기쁘고 좋은 날 생일을 맞으신 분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네, 디제이가 찾아온대요. 아우, 분위기 좋아요. 네, 방송 분위기.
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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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우리 주인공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미지수예요.
미지수? 아, 이뻐, 이뻐. 얼굴도 이뻐. <laughs> 그럼 바로 빵빠레 한번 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케이크 한번 입장함께 가볼까요?
언니, 이건 제 선물이에요.
어, 서프라이즈!
와!
네, 케이크 입장 바로 하겠습니다.
와! 와!
자, 케이크 한번 드시고, 네. 우리 지수 언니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지금 방송 보시고 있는 분들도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디, 어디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별풍도 많이 쏴주세요. 네. <laughs> 맞나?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네, 우리 지수 언니, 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소원 비셨죠?
네.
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헐, 나 칠 년 만에 생일 파티 하는 거야.
와, 어, 칠 년 만에 친구 처음 사귀었어요. <laughs> 칠 년 동안 친구가 없었어요.
어떻게 저희 디제이들 그래도 저희가 준비한 거 딱히 없고 잘하는 노래밖에 없는데 노래라도 한 곡 들려드릴까요?
와!
네, 우리 남자 디제이가 있었었는데 남자 디제이가 아직 출근 안 했기 때문에.
현금이 없는데.
Come on, hey mommy, come on, hey daddy, 이리 와서 얘들 좀 봐. Come on, hey sister, come on, hey brother, 누가 얘들 좀 알려줘. 저 섹시한 저기 혼자 그런 거 안 해도 날 알아보는 우리들 사이 다른 사이 매일 다시 난 너의 목소리로 눈을 뜨고 우리들 사이 더 맞는 사이 매일 그 생각이 멋진 남자 바로 너, 나, 아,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누가 나 좀 말려줘. 우리들 사이 다른 사이 매일 밤마다 너의 가로장하고 자리 들어. 우리들 사이 더 맞는 사이 Come on 가격에서 Come on 이리 와봐. 내 생각이 멋진 남자 바로 너, 나, 아, 나 지금 너 때문에 혼란스러워. 제발 누가 나 좀 말려줘.
쿤이랑 가희한테 진짜 야.
아, 진짜, 진짜 고마워요.
가희도 이거 깜짝으로 준비했고, 와, 진짜.
아, 나 진짜 고마워.
나한테는 안 고맙다 하네? 아, 어, 약간 좀, 어, 아니, 쿤이랑 가희 얘기했으면 너가 날 알아서 챙겨줘야지.
아, 알겠어.
내가 내 이름으로.
아이, 당연히 고맙지.
어.
알지?
아, 진짜, 쿤이가 오늘 텐션이 진짜, 어.
아니 근데 열두 시간 방송했는데 텐션이 체력이 좋네.
어, 그러니까.
야, 나 닥치고 카메라만 찍고 있는데 텐션 타령이야.
아, 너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카메라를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막 혼자 어, 막 이렇게 막 카메라 막 이렇게 돌리고 막 풍선 막 이렇게 하고 진짜 안 보이게 열심히 했어요, 쿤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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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음.
아, 근데 우리
술이나 먹을까?
응.
어, 어, 아니 아니야. 어, 어.
술 이제 배고파.
배고파서 뭐 시켜? 너 뭐 먹었어?
어? 어, 나 세아랑 삼겹살 먹었어.
너 뭐 먹었어? 아, 진짜?
어.
어, 세아 약행하기 전에.
아.
그래서 걔가 텐션이 다운돼 있었구나. 애가 이상하게 야킹하는 날에 되게 up돼 있는 애거든. 어, 왜, 왜 텐션을 가려, 왜, 왜, 왜 조져놨어? 왜, 네가 안 조졌어?
아, 내가 안 젖어놨는데? 나랑 끝날 때는 즐거웠는데?
어.